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1일 YBS 뉴스입니다. 영등포구가 공약사업에 대한 책임감을 되새기기 위해 매니페스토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특강을 통해 참공약 실천운동의 취지를 공유하고 구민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1일 구청기획상황실에서 실시된 매니페스토 특강에는 조길형 구청장과 구간부들, 그리고 매니페스토에 관심 있는 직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매니페스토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이 자리에서 그동안 민선 후기 31개 공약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든 직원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앞으로도 구민과의 소중한 약속을 실천하는 데 최선을 다해달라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풀어가야 되는 숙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자 합니다.
이날 강사로 나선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이광재 사무총장은 매니페스토의 도전과 민주주의 3.0 시대라는 주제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이 강의에서 이 사무총장은 영등포구가 추진하고 있는 현장 행정의 취지를 높이 사고 관계 공무원들을 격려하는 한편 약속을 함께 이행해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공약, 선거 공약, 대부분 약자를 위해서 나오는 약속들이 많겠죠. 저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날 특강에 참석한 공무원들은 다시 한번 공약 실천의 책임감을 깨닫고 투명한 정책 실천에 대한 다짐을 되새겼습니다. 2월 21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2013 공동주택 지원사업 설명회 및 윤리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공동주택의 공동체 활성화와 공영시설물 유지보수 등 관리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하고 열린 공동주택을 조성하기 위해 진행된 교육에는 아파트 입주자 대표 등 약 300여 명의 구민이 참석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공동주택에 함께 생활하고 있는 모든 구민들이 서로를 더불어 살아가는 가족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모든 주민들이 힘써주길 바랐습니다.
함께 살이라는 프로그램이 아마 우리 영등포에서부터 시발점이 돼서 여기저기 지자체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변치.
한편 구는 구민들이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도록 공동주택 관리지원 사업에 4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고 지원할 예정입니다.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마을공동체 지원 등에 관한 조례가 제정 공포됨에 따라 영등포구 마을공동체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마을 공동체 정책 및 사업을 심의하고 발전 방향의 자문을 구할 마을공동체위원회의 위촉장 수여식 및 회의가 구청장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마을공동체위원 10여 명이 참석해 마을공동체위원장 및 부위원장을 선출했으며 위원회 기능 운영 방향 및 2013년도 마을공동체 사업 추진 계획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조구청장과 마을공동체위원들은 이날 환담에서 마을공동체위원회의 안정적인 운영과 함께 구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 농수산물 직거래 장터가 26일 화요일 영등포구청 광장에서 열립니다. 전국 8개 지역에서 올라오는 신선한 농수산물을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Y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